자, 주력주 포트폴리오 설정 잡습니다. 일단 IT 쪽이 너무 미끄러져서 지금 좀 많이 버거운 상태이긴 한데 일단은 계좌 수익을 놓고 보자고요. 뭐 물론 이게 우리가 이제 전일 그 포스코 퓨처엠이나 이런 부분에 전량차익 실현 범위가 설정된 상태에서 뭐 추가 급등에 대한 뭐 수익 범위라든가 이런 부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17% 이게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없는 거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DX 이런 종목의 수익 범위라든가 이런 기준은, 그죠? 그래서 오히려 이 17%보다는 월등히 더 큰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가 아니라 있는 거지. 그리고 현대 로템의 기준에 일단 가격 반발력이 바닥에서 나오는데 일단 짤 없습니다. 뭐가? 어찌됐건 전거래일 대비해서 거래를 수반하고의 반등이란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탄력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래서 현대 로템의 기준에 현재 기준에서의 편입 설정 잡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문자를 지금 발송할 거예요. 현대 로템의 주력주 쪽에서의 포트폴리오 설정도 잡아가야 되잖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뭐 고점 대비 20%나 밀려 떨어져 내려와 있어서 많이 짜증스럽고 버거운 게 사실입니다만, 근데 사실상은 이 기준을 좀 차분하게 놓고 보시면은 일단 우리 입장에서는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이 잘 설정이 돼 있고, 그리고 얘가 좀 버겁지만 누적 수급이 상상을 초월한다라는 건 우리가 확인해서 알고 있고, 그리고 그렇게 대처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성공해요, 실패해요? 다 성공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주력주들의 기준은. 대부분이 다 신고가 랠리가 나오고 있는 그런 종목군이라서. 그래서 요 평단 부분 나중에 한번 더 확인해서 좀 잘라서 올려드릴 거고요. 오늘 기준에서는 거래를 수반한 반등이에요. 시장에서 눈에 띄는 뭐 어마어마한 기준은 아니기 때문에 변동률을 오늘 어마어마하게 기대하지는 않을 겁니다만, 그래도 그리고 7월달 포트가 일단 어찌됐든 계속 꾸물쩍꾸물쩍 되다가 오늘 기준에서는 2%의 강세. 예? 여기에 이제 우리는 포함되지 않은 게 여기도 많아요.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DX, 이수페타시스 추가적인 변동성의 확장, 그 수익. 그리고 사실상 우리가 손절한 종목은 없잖아요. 오늘 루닛이 반등 탄력이 세긴 한데 여전히 루닛이 어렵다 할지라도 한미반도체 전량차익 실현 이후에 재편이 거기서도 또 추가 폭등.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는 한미반도체 어떻게 했어요? 고점에서 차익 실현 재편입까지 설정을 했죠.
라이브 방송에서는 공식적으로 문자가 안 나갔단 말이야. 왜? 현대인프라코어를 제대로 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쪽에 집중하다 보니 한미반도체는 문자가 안 나가더라도 차익 실현 재편입하십시오. 9%까지 폭등이 나왔다가 밀리는데 거래가 9%까지 올라갈 때 거래가 제한적이었고 투자 경고가 지정돼 있고 뭐 성우하이텍에서 겪어보셨잖아요. 인위적으로 눌리는 부분들. 아니 어찌됐건 결론적으로 꼬리 달고 내려왔어. 그러면 기계적으로 1.5% 차익 실현하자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차익 실현 안 한 걸 뭐라 그러는 게 아니고요. 안 하실 수 있죠. 당연히 문자가 안 나왔는데. 다만 아쉽다는 거야. 라이브 방송에 계셨다면은 차익 실현 고점에서 좀 하십시오. 제가 문자 안 나가더라도 먼저 번에도 문자 안 나갔지만 개별 매매 하시는 분들은 뭐 차익 실현도 하셨잖아요. 오늘도 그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왜? 거래가 아니 속된 표현으로 몇 천만 주씩 터지던 애가 최소 뭐 2천만 주 이렇게 터지면 1,500만 주 터져야 되는데 개장초에 안 나왔잖아. 거래가 안 나왔어요. 거래가 안 나왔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거래가 안 나왔으면은 미끄러져 내려올 때 양봉인데 왜 팔아요? 양봉일 땐 안 팔아. 꼬리 달고 내려오면은 차익 실현의 범위를 그때 설정을 한다. 그 기준인 거야. 그거는 솔직하게 알아들으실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 어? 아니 난 못 알아들을 것 같아. 에이 거짓말쟁이들. 확 그냥 막 그냥. 어? 예, 결론적으로 일단 현재 기준에서 어찌됐든 한미반도체는요. 차익 실현 못하셨다? 그러면 가지고 계세요. 문제가 될 상황이면은 매도 사인을 뭐 장중에라도 뭐 HD 현대 인프라코어를 보다가도 막 그냥 가파르게 매도 사인을 냈겠죠. 아예 상관없어요. 그리고 하나하나 이제 보시자고요. 그러면 이제 포트폴리오 전략 기준에 25일자의 기준에서 지금 현대차 25%, 하이닉스 20%, LG전자 15%, LG화학 15%, 포스코 퓨처엠 5%, 종목이 8개나 돼. 진짜 솔직히 많아요. 그런데 포스코 퓨처엠은 우리가 17일 날부터 해서 매수 강도를 어떻게 드렸어요? 속된 표현으로 미친 듯이 드렸잖아. 오늘 현대인프라코어 6번 문자 나가는 것처럼 보실까요? 그동안에 매수 사인 드린 거 40만원 공방 그 이하에서 굉장하게 강력하게 포스코 그룹주들로 기준 잡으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해서 지금 보세요. 문자 사인. 뭐가 무서워서 뭐 매수를 못해 우리가. 2차 전지 기준에 당연히 우리는 포스코 그룹주입니다. 39만 4천원, 39만 7천원, 39만 1천원, 40만원. 이게 11일, 12일, 13일, 14일. 그리고 17일, 그리고 18일 날 문자 3번, 추가적으로 18일 날 문자 4번, 7번 나갔네. 7번이 나왔습니다. 42만 2,500원 고점 넘기자마자 이때도 라이브 방송 계셨던 분들은 신고가 나가는 시점에 overshooting 보자라고 해서 강력하게 매수가 나온 거고, 이때도.
그잖아요. 그리고 19일 날 또 강력하게 매수가 나왔고 남들 막 걱정하고 야 이거 정점 아니에요? 이런 데서 막 살아오는 거 이거 정신 나간 전문가네 하고 있을 때 뭔 소리입니까 하고 그렇게 해서 목표주가 51만 원 드렸단 말이야. 여기서도 야 51만 원이 올까? 근데 그 다음 범위는 어떻게 했어요? 20일, 21일 지속적인 매수라인 드리면서 이번에 24일 날 24일 날 목표주가 58만 원 잡아드리죠. 매집에 대한 목표주가 급진갭에 대한 목표주가, 급진갭에 대한 목표주가 58만 원 설정합니다. 58만 원 설정합니다 했잖아요. 결론적으로 어제 53만 원에 평균 단가 53만 원에 차익 실현하고 오늘 뭐 60만 원 넘겨서 아쉬움도 있지만 비중을 말씀드리는 거, 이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5%였어요. 꽉꽉 채워서 20%까지 막 꽉꽉꽉꽉꽉꽉꽉꽉꽉 채운 거 아니에요. 그럼 아까 그 수익 범위가 2.2%의 계좌 수익이 거짓말쟁이들. 지금 말씀 안 하셔서 그렇지 계좌 수익 많이 나신 분들 막 보면 어제도 커피 올려주시고 다 했잖아. 빨리 커피 올려주시고 다 맛있는 거 사달라고. 어? 아니면 8월 5일날 강연에 오셔가지고 멋있게 야 뒤풀이는 내가 쏠게. 윤정두한테 맨날 네가 쏴 그러지 마시고. 응? 그래서 결론은요, 이 그 IT가 고점 대비해서 지금 LG전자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 나오고 너무 미끄러졌어요. 삼성전기도 16만 원 시원하게 뚫고 또 밀렸어요. 우리가 들어갈 때도 똑같은 말씀 드렸단 말이에요. 밀리더라도 여기서 다시 밀려갖고 거래가 둔화되고 밀리더라도 편입의 기준입니다. overshooting 나올 자리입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기준점 잡았죠. 결론은요, 이 종목군들은 지금도 편입 설정 범위의 기준을 그대로 가져갑니다. 문자는요, 오늘 뭐 집중 공략하는 종목군들이, 그러니까 거래대금 터지고 변동성 있는 종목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재 기준에서는 개별 문자 사인의 기준을 LG화학 정도 기준에서, 주력주의 기준에 또 현대차의 기준에서만 문자 나간 거예요. 현대차, LG화학 정도예요. 그리고 IT에서는 하이닉스 부분 저점 대비 1% 돌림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기, LG전자도 저점 대비 1% 돌림 들어갑니다. 근데 거래가 다 없죠. 그래서 일단 오늘 기준에서는 관망. 아, 나 비중이 좀 적은데. 아, 이건 매수. 현대차? 매수. 어제 사라고 그러지. 아니, 그거는 알아서 사시는 범위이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이거예요. 그리고 21만 1,000원 그 기준 대비 얼마나 밀려 있어. 하이닉스 마찬가지예요. 12만 1,000원 대비 얼마나 밀려 있어. 삼성전기, LG전자 마찬가지. LG전자 좀 많이 밀리긴 했지만 걱정 없어요. 이제는 LG화학도 80만 원 빠르게 넘길 시점이라고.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한 방에 포스코 홀딩스가 그냥 시가총액 4위까지 올라오면서 얘가 5위였는데 6위로 밀려버렸어요. 순위가. 어? 짜증나게. 우리 종목인데. 그죠?
상관없어요. 포스코 퓨처엠은 제로 비중이라고 분명히 써 있습니다. 뭐 어저께 차익 실현해놓고 오늘 더 올라갔다고 뭐 이야 뭐 추가적으로 수익 나 그런 말장난을 하면 안 되지. 그잖아요. 그리고 현대로템 다행스럽게 33,000원 공방인데 빨리 올라와야지. 빨리 4만원까지 올라와야지. 예? 얘도 뭐 한순간입니다. 현대인프라코어의 이런 흐름처럼 현대인프라코어 VI V V V V VI V V V. 현대인프라코어 가지고 계신 분들 비중하고 가격 좀 올려주시고 그거 있으면 다 캡처 좀 해주시고 VI V V V V V 예? VI V V. 아니 상한가 가는 게 뭐가 이상하냐고 그랬잖아요. 단 한 번도 overshooting 없이 26% 매집이 돼 있는 종목인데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매집이 돼 있는 종목인데 어? 2차 VI V I V V V V. 아, 행복해야 돼요. 어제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상한가에 오늘은 HD 현대인프라코어 상한가. 아니 포스코 인터내셔널 언제 줬어요? 어제 라이브 방송은 또 VVIP방 VIP방에는 종목 검색기 다 올려드렸잖아요. 실적 올려드리고. 응? 7월 7일까지 비중 다 채워놨었고. 응? 그리고 오늘 인프라코어는 6번의 문자 나왔고 라이브 방송은 12,300원부터 13,000원 사이에 꽉꽉꽉 다 채우셨고 1시간 이상 동영상 올려드렸고. 뭐가 힘들어 뭐가? 어? 이 좋은 장에 VI V V V V 들어가 있는데 어? VI V V V V V. 예? 아, 못 떨어지네. 예? 동진쎄미켐도 짜증스럽긴 합니다만 뭐 크게 무리는 없다. 아니 상상상 갈 수 있어요. 왜 상상상 못 간다고 생각을 해? 개장초부터 얘기했잖아요. 어제 개장초부터 포스코 인터내셔널 7%, 8%, 10% 넘어갈 때 이거 상한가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가총액 1조 이상짜리 종목, 어? 상한가 간 종목, 우리 종목 검색해서 포착돼서 상한가 간 종목 이렇게 해서 다 같이 들여다보고 있었고, 어? 오늘 이거 지금 얘기 제가 몇 번 했는데 올려드렸나요? 이거? 오케이. 여기 있네. LS 이렇게. 응? 유료방에도 올려주시라니까? 유료방에도 올려주세요. 응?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1조 이상짜리가 뭐뭐예요? 성우하이텍, 한미반도체. 이거 다 우리가 수익 낸 거죠. 먹었던 표현하면 안 되고 혼나고. ISC 종목 검색기 여기 있는 거 다 종목 검색기야. 예? 2차전지 또 포스코 기준에 다 산 거 아니에요. 예? 검색기 다 나온 거고. 예? 여섯 번째. 제가 볼 땐 이거 나올 수 있다니까. 응?
어제도 포스코 인터내셔널 11조까지 올라올 때 뭐라 그랬어요? 시가총액 11조짜리 LG전자 시가총액 16조가 넘는 상태에서 상한가 갔다. LG전자가 16조가 넘을 때. 에? 가장 가까운 것부터 보여드려요. 11월 11일 날 시가총액 8조까지 올랐다고. 그걸 어떻게 기억하는데? 어? 카카오페이 우리가 수익을 냈으니까 기억을 하지. 작년 11월 11일 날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응? 이게 시가총액 8조일 때 8조. 상한가 가서 8조. 문자 사인 나갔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 뭐, 야, 이거 만약에 문자가 없으면 동네 망신이고 창피한데, 그죠? 한번 봅시다. 우리가 진짜 매매를 한 종목이 저렇게 상한가를 갔는지, 시가총액 8조짜리가, 어? 어? 카카오페이 작년 22년 11월, 어? 11월 달에 어떻게 돼 있어요? 어? 이렇게 61,900원입니다. 12.96입니다. 그러더니 쭉쭉쭉 올라와서 상한가 가버려요. 카카오페이 여기 있으려나? 응? 12월 5일에 문자 사인 여기 있겠지. 어? 문자 사인 있겠죠. 11월 9, 8일, 9일 44,500원, 46,100원, 57,700, 59,700원, 59,700원. 그리고 나서 저게 상한가인 거야. 상한가. 어? 59,700원? 아, 이거 차익 실현이라고 보냈나 보다. 어찌됐든 상한가. 여기 산 거 아니에요. 그죠? 거래가 여기 터져 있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터져 있었기 때문에. 1,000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져 있었기 때문에. 이게 시가총액 상한가 가면서, 응? 8조가 된 거예요. 8조. 얘는요, 40조일 때 장중에 상한가. 1월 8일. 장중 상한가. 갭상승 17%의 장중 상한가. 시가총액 10이었을 때 40조에 달하는 LG전자는요. 난리 났지. 2020년 12월 23일 윤정두 음력 생일날. 어? 농담이 아니라 윤정두 음력 생일날 우리 주력이었잖아요. 약보합에서 강보합 출발 이후에 약보합 마이너스 1.19에서 상한가. 주식수 1억 9,600만 주짜리, 1억 6,400만 주짜리, 1억 6,400만 주짜리가 어? 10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9만 원부터 날아간 건데 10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16조짜리가 상한가. 상한가. 그러나서 이게 스타트라고 그랬죠. 이게 스타트라고 그랬잖아요. 그 당시 기준에. 아니 왜 1조 이상짜리가 상한가를 못 간다고 생각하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1조 5천억일 때 거래대금 1조 터뜨리면서 상한가.
아, 뭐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그런 흐름들의 기준을 잡아내서 가져갈 수 있어야 돼요. 뭐 오늘 진짜 뭐 상한가가 갈지 이 상태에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서 고점을 계속 넘겨주면 거래량 얼마요? 5천만 주 가까이 터져요. 7천억 터집니다. 창사 이래 매각 이후에 사상 최대치의 거래대금이 터지는 거예요. 음? 무엇을 바탕으로? 실적을 바탕으로. 그래서 우리는 지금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있어서 종목이 이번 달에 굉장히 많긴 합니다만 그만큼 시장을 긍정적으로 봤다. 그러니까 8종목에 대해서의 비중인데 이 8종목에 대한 내용이 여기까지예요. 어? 복잡하지 않아요. 뭐 그렇게 뭐 복잡한 내용 없어. 그리고 나서 변동성 종목을 우리는 4종목을 이제 남겨서 있습니다. 2차 전지가 지금 없어요. LG화학 빼고는 2차 전지가 안타깝게 없어. 개별적으로 갖고 계시겠죠. 갖고 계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되고. 성우하이텍이 지금 14,180원, 160원 뭐 공방하고 있어요. 여기도 11%의 외국인 매집. 한 달 만에 11%의 외국인 매집이 돼 있어요. 매집 평균 단가가 13,300원. 13,300원. 프리미엄이 아예 없었죠. 오늘 고점이 14,600원. 그러나서 눌림목. 한미반도체 오늘 고점 또 뚫었죠. 51,500원. 근데 거래가 없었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 계신 분들께는 차익 실현 하시고 다시 보십시오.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그 차익 실현 범위를 놓치셨기 때문에 문자가 안 왔어요. 죄송합니다. 현대인프라코어 잡아드리느라고 문자를 안 보내드리고 녹화로만. 자, 차익 실현 범위 설정하십시오. 거래가 없이 올라갑니다. 또 투자 경고인데 올라갑니다. 꼬리 달고 내려오면 양봉이면 상관없습니다만 꼬리 달고 내려오면 차익 실현하십시오. 대주주가 지분 조금 0. 몇 프로 늘린 거 심리적인 호재는 될 수 있어도 그게 엄청난 호재는 아닙니다. 차익 실현입니다. 그렇게 설정을 잡았잖아요. 편입 지금 관망. 차익 실현할 거란 말이에요. 차익 실현. 응? 어제도 말씀드리고 오늘도 말씀드리고 이게 VIP방과 VVIP방의 차이예요. 어? 주성엔지니어링 아쉽게도 추가 편입을 못해서 21,300원에 사고 지금 현재 3,000원이 올랐어요. 추가 편입을 못했는데 얘도 뭐 편입 관점에 차익 실현 범위 설정할 거고요. 루닛이 많이 돌렸지만은 손실이에요 지금. 그죠? 얘만 이제 어디서 잘라낼 건지. 오늘도 사실 상황에 따라서는 루닛도 차익 실현해서 뭐 현대인프라코어로 압축합니다. 이게 가장 윤정두가 편안해질 수 있는 전략이 사실은. 한미반도체 정리해서 압축합니다. 얘 정리해서 압축합니다. 응? 그렇잖아요. 근데 루닛은 지금 현재 기준에 그럼 어떻게 할까요? 고점 대비해서 2%나 밀려있는데 아니야. 가져갑니다.
수급범위에 손바뀐 부분이 NH에서 죽어라고 때렸는데 오늘도 또 때리는데 요 물량 소진 지나고 나면은 이거를 뭐 개인이 받았던 기관이 받았던 누가 받았던 요 물량 거의 대부분 소진되고 나면은 그럼 결론은 변동성의 확장 범위가 또 나옵니다. 시장은요 윗방향으로 굉장히 강하게 보고 있죠. 비중은요 기존에 우리 더블 수익 낼 때는 10%까지 채웠잖아요. 지금은요 5%예요. 비중 조절만 철저히 하시면요 수익률은 극대화됩니다. 지금 장에. 아니 막말로 뭐 에코프로 못 사겠어? 오늘 검색기에 떠 있는데, 응? 지금은 뭐 계속 유지되고 있나? 13, 19에 에코프로 떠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살 수 있는 건 뭐예요? 에코프로하고 JYP뿐이 없어 이제는. 얘는 상한가니까 살 수도 없고, 얘는 뭐라 그랬어요? 얘는 최대 15%까지만 따라붙는다 했고, 얘도요. 얘가 가니까 얘가 갑자기 뻥 튀어나오더니 얘 얼마에 진입하고 나서 뭐 탈퇴했다 재진입하고, 그럼 우리가 편입의 기준 설정이 돼 안 돼? 예? 얘는 지금 현재로서는 안 되죠. 근데 실질적으로 5분만 보시면, 어? LS 일렉트로닉스 얘 어떻게 돼 있어요? 98,400원에 포착이 돼서 얘도 진입 이후에 수익률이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탈퇴 재진입이 돼 있어서 그 수익률이 지금 안 나오나? 진입 수익률이? 응? 어찌됐건 얘도 여기서 캡처해서 잡아주세요. 응? 98,400원 10만원 기준에 11만 4천원까지 14% 올라온 거예요. 탈퇴 재진입. 근데 재진입 구간에서 우리는 따라붙지 못하죠. 아니 검색기만 있으면 이렇게 된다니까. 근데 HTS 상에서는 언제 진입 신호가 나왔고 어떻게 지금 패턴이 잡혔는지는, 응? 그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MTS 상에서는 이게 보기가 어려우니 복귀도 안 되고 전략 수립이 다소 어렵단 말이야. 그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MTS 버전을 무조건 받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HTS 버전, 이 HTS 버전에 대해서는 이 여러분들께 그거를 또 잡아드릴 거예요. 매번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떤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처럼 바탕화면을 윤정두와 똑같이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설정을 잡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검색기 기준에서 잘라놔 드린 게 좀 보여드릴게요. 그 MTS 버전의 기준에서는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올려드린 요즘에 계속 지금 이제 그 캡처해서 올려드린 부분에 MTS 버전은 요거를 당일날 오셔야 이렇게 깔아드릴 수 있어요. 맨 바닥 보시라는 거예요. 요 이름은 다 바꿀 겁니다. 그런데 하여간에 원클릭 전문가, 관심 종목, 상위 종목, 프로그램 상위 이거 누르면은 윤정두가 설정해드린 그대로 그대로 다 되는 거야. 저거 누르시면은. 그리고 HTS 버전으로도 마찬가지예요. HTS 버전은 맨날 아, 윤정두랑 똑같은 화면 보고 싶어요. 프로그램 수급 보고 싶어요. 외국인 기관 수급 보고 싶어요. 그런 부분들 매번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 깔아드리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강연회라는 게 강의를 1대 다수로 하겠다의 강연회가 아니에요. 지금. 강연회라는 게. 그렇게 해서 뭐 요 기준에 보이시는 것처럼 관심 종목, 이거 뭐 이 위치는 제가 조금 더 바꿀 겁니다. 그 다음에 검색기 종목, 그리고 거래대금 종목, 그리고 요거 옮기세요. 요거를 프로그램 매수 상위를 이쪽으로 옮기시고, 요 그 화면 뜬 거에 밑에 차트가 나오게끔 하나 눌러주세요. 그럼 요 밑에 차트가 나오겠죠? 그리고 우리가 보는 매직 시그널까지 들어가 있는 차트를 요쪽으로 가운데다 하나 더 놔드릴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여기에 뭐 현재가의 기준을 잡아드리든 그 기준을 설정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윤정두랑 똑같이 거기에 제일 좋은 거는 이 종목 검색기에 뭐가 들어가요? 관심 종목에 윤정두의 우리 지금 포트폴리오 종목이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그리고 오늘장 공략주가 여기 추가적으로 또 들어가죠. 아이, 그럼 뭐 어제 같은 날도 그렇고 오늘 같은 날도 그렇고 포스코 퓨처엠 신호가 나오기 전부터 우리는 잡아내고, 현대 인프라코어 신호가 13,400원에 나왔잖아요. 12,400원, 12,450, 12,400원. 우리는 12,300원부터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100원이라도 더 싸게. 예? 그런 기준들을 다 설정해서 놓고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응? 그런 부분들을. 어? 그게 결론적으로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어떻게든 홈페이지 찾아오세요. 찾아오셔가지고 강연회부터 신청하십시오. 이제 5분입니다. 오늘 신청이 있었기 때문에 5분이에요. 5분 자리가 남아있고, 그리고 수익이 목적이잖아요. 강연회는 강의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그래서 HTS, MTS 버전, 종목 검색기 버전 받으러 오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수익이 목적이시죠. 그리고 제2의 이수페타시스 잡으셔야 돼요, 이번에. 그리고 8월 5일 날 엑기스 종목이 또 나갈 거예요. 선물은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윤정두가. 그날 오시는 분들 수익 많이 나셨으니까 양손 가득히 맛있는 거 딱 사오시고, 어? 윤정두 거만 선물 딱 갖고 오시고, 윤정두는 욕심쟁이니까. 바로 연락 주세요.